여러분 안녕하세요. 댓글의 조언들을 참고하여 열두 시 반까지는 밀가루를 자제하고 있습니다. 오이는 괜찮죠? 점심 한 끼는 맛있는 밥을 먹고 싶은데 회사 점심은 맛이 없습니다. 아, 배고파서 허브티 한잔 해야겠어요. 쉐이크로 식단에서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합니다.
자기야, 운동 나서 걸으니까 상쾌하지.
어? 어.
<laughs> 나오기 싫다 했잖아.
싫다고 했는데 좀 걸으니까 좋긴 하네.
어, 그래. 이렇게 걷고 나면 다이어트에 도움 될 거야.
우리 그림자 찍히고 있어.
아, 그래? <laughs> 응, 뽀뽀.